일본의 성공과 실패에서 배워야 할 것. 소부장 산업은 완제품 산업과는 여러모로 다릅니다. 완제품은 주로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하지만 소부장은 주로 기업 간 거래를 하죠. 대량 생산체제보다는 다품종 소량 생산체제가 많으며 큰 매출을 노리기보다는 작은 시장에서 큰 점유율을 차지하는 경영 전략을 주로 구사합니다. 일본 경제의 핵심은 소부장 산업입니다. 일본 경제가 침체일로인 와중에도 세계 3위의 경제 규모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소부장 덕분입니다. 소부장 중소기업이 일본 경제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일본이 세계 시장 점유율 60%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270개 제품 중 212개 제품이 소재 부품입니다. 일본 소부장 산업의 성공과 실패를 짚어보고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해야 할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본의 우량 소부장 기업 460개의 사례에서 뽑은 핵심 교훈을 정리했습니다. 1. 틈새를 노려라. 소부장 기업은 니치 마케팅으로 작은 시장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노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만 낮은 원가, 고도의 차별화 등 자사의 포지셔닝을 뒷받침하는 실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2. 혁신하라. 시대의 변화에 따라 끊임없이 혁신해야 합니다. 생산 공정을 IT와 결합하여 표준화하거나 보유기술을 활용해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등 도전과 모험이 필요합니다. 3. F2 등 스포츠를 활용하라. 내연차 시대에 일본은 F1을 적극 이용하며 성장했습니다. 전기차 시대에 대비해 우리는 F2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소부장 기업에게 스포츠는 기회입니다. 4. 업계의 상식을 깨뜨려라. 혁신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99%의 기존 기술에 1%의 새로운 요소를 넣는 것으로도 가능합니다. 혁신에 반드시 기술적 진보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때로 새롭게 보는 것으로도 가능합니다. 5. 창업, 스핀오프에 주목하라. 오랜 기간 기술 축적이 필요한 소부장 분야에서는 신규 창업보다는 중도 창업이 좀 더 효과적입니다. 보유 기술이나 지식을 직접 기업화하는 스핀오프에 주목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6. 기술이 전부가 아니다. 1등 기술이 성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기술은 전략을 뒷받침할 뿐입니다. 품질, 원가, 납기 등 경쟁자와의 격차를 어디서 만들 것인지 전략이 더 중요합니다. 7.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하라. 소부장 기업에게 자원 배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확실히 정해야 꼭 해야 할 일에 힘을 쏟을 수 있습니다.
8. 잘 나갈 때 경계하라. 1등 기업의 적은 경쟁 기업이 아니라 자만과 방심에 빠진 자신입니다. 근본적인 혁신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위기 대응도 정말 중요합니다. 9. 흩어져 살고 뭉쳐서 싸워라. 협력은 대기업과 경쟁하는 데 중요한 전술입니다. 이때 협력은 철저한 거래입니다. 스스로 강해져야 협력할 수 있습니다. 자생력을 키우는 것이 먼저입니다. 10. 고객의 신뢰를 얻어라. 오랜 기간 거래가 유지되는 소부장 산업에서 고객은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고객 만족은 매우 중요하며 고객 만족의 기본은 신뢰입니다. 11. 제조 문화를 키워라. 일본의 장인 정신이 있다면 한국에는 기업가 정신과 IT DNA가 있습니다. 제조 강국에는 제조 문화가 있습니다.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는 제조 문화를 전파하고 육성해야 합니다. 포스트 한일경제전쟁, 문준선 지음.